뭐 먼저 볼까? 미식이 먼저?
학생회장 중 유일하게 실장된 학생이자 총력전에서 맹활약하고 계신 체리노 회장님을 찬양하라.
<laughs> 어... 미식이랑
보실 거면 베리타스 추천드립니다.
두두두두두 베리타스 여기도 있네? 그래? 일단 미식연구회 한번 볼까? 이것도 두 개밖에 없군요. 뭐야, 감사합니다.
미식년이랑 금양부는 거의 세트긴 해요.
미식연구회. <clears throat> 이제 더 이상은 안 쫓아오겠지? 한숨 돌린 것 같아요. 아무리 지독한 선도부장이라 해도 추격해오진 않겠죠? 아, 그깟 맛없는 학원 식당 하나 마, 날렸다고 이 난리라니. 개엔나의 선도부는 어지간히도 할 일이 없나 보군요. 할 일이 없는 건 너네 쪽이 아닌지. 아니, 선도부가 하는 게 바로 그런 일이잖아. 마치 이런 거죠, 준코씨. 아무도 없는 싱크대 수도에 물이 콸콸 흘러 넘치는 걸 보면 무슨 기분이 들죠? 어, 잠가야겠다? 네, 바로 그거예요. 맛없는 식당을 보면 저는 그런 충동을 느낍니다. 사이코패스 아니야, 완전! <laughs> 완전 사이코패스 아니야! <laughs> 아니, 뭐, 뭐? 아니, 뭐? 됐어, 설명하려고 하지 마. 어차피 모르겠으니까. 그런데 아까부터 이즈미가 안 보이잖아. 따라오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이즈미는 한참 전에 낙오되었어요. 히나스에게 잡혔겠죠? 뭐, 뭐야, 그럼 큰일이잖아. 그걸 왜 이제 말해줘? 그럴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이즈미 씨는 낙오될 때 우리에게 각오를 남겼어요. 뜨거운 진심이 담긴 혼의 외침을요. 가, 각오? 서, 설마 우리를 위해서? 그렇군요. 그녀의 희생은 잊지 않겠습니다. 이즈미가 남긴 최후의 말은 무엇이었죠? 왜 이걸 희생하는 거야? 안 터뜨렸으면 될걸. 아, 안 돼! 기다려! 이 피도 눈물도 없는 것들아! 같이 가! <laughs> 아이, 커당탕. 버리고 가지 마! 복수할 테다! 죽어서 복수할 거야! 라고요. 어. 어. <laughs> 희생이 아니라 버린 거잖아. 아니, 희생시킨 거네 그냥. <laughs> 뭐, 뭐지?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 이런 공원에서 말인가요? 뭔가 엄청 독특한 음식의 냄새가 이쪽이야. 윙. 어디가? 뒤적뒤적. 찾았어! 이 버섯에서 나는 냄새야. 어? 어머나, 이건... 트리플. 이건 트리플이라는 겁니다. <laughs> 트리플. 트리플? 검은 다이아몬드라고도 불리는 엄청나게 희, 귀한 버섯. 보통 트러플 버섯 아니야? 여기선 트리플이야, 트리플? 음, 근데 공원에 트러플 버섯이 있겠냐? 암만 그래도? 음, 희소 가치로 따진다면 환상의 참치라고 불리는 골드 마구로보다 위입니다. 어, 예, 진짜! 특히 이 농후하고도 독특한 향기는 쉽게 접할 수 없는 유니크한 것이죠. 맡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운이에요. 저도 들어본 적 있어요. 굶주린 암태지의 후각만으로도 참을 수 있다는 초레어 아이템. <laughs> 어, 굶주린 암태지? 과연 준코씨, 재능이 있으시네요. 칭찬하면서 그런 데서 속지 마. 죽인다. 트리플 대신 여기 묻어버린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트리플은 채취한 뒤 오 분 동안 후처리가 생명. 이 신선함을 그대로 유지하기 위해선 깨끗한 헝겊이나 천이 필요해요. 아니, 이런 흙길을 달려왔잖아. 깨끗한 천이 있을 리가. 다들 흙투성이에. 혹시 이런 것도 괜찮을까요? 뭐야, 이건 속옷이잖아! 뜯지도 않은 새 것인데. 게다가 고급 실크 백 퍼센트라서 기분은 나쁠 수 있겠지만 깨끗한 손수건과 다를 바가 없다고요. 누구 속옷인데? 아니 뭐 본질적으로는 그렇지만 이걸로도 괜찮은 거야, 회장? 문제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다행이군요. 이럴 때 아카리 씨의 결벽증이 도움이 될 줄이야. 아카리 거야? 아, 아, 아니, 아, 아. 그러면 얘는 <laughs> 그 트리플 버섯, 그러니까 공원에 있는 트리플인지 확실하지 않은 버섯을 속옷으로 <laughs> 감싸서 그거를 요리한다는 거네? 음. 자, 됐습니다. 이제 돌아가서 이 트리플을 요리하기만 하면.
아니, 그 전에 붙잡힌 이즈미 씨를 구출해야겠죠. 이런 귀한 음식을 맛보는데 부원이 한 명이라도 빠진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맞아, 그렇지. 이대로 돌아가서 선도부 녀석들 박살내는 거야. 이즈미도 구하고. Love and violence, 여자아이들의 우정이란. 누가 누굴 박살낸다고? <laughs> 선도부 어느새! 무섭다. <gasps> 야! 이런, 포위됐나? 아, 그만 좀 도망치라고 귀찮으니까. 얘들아, 죽여. <gasps> 에이. 아니, 귀찮아지니까 죽기 직전까지만 쏴버려. 끄덕. 저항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이후 엉망진창으로 체포당했다. 어? 얘네는 삼 화도 있네? 몇 화까지 있지? 미식연구회에 기묘한 하루 하나, 하나가 더 있었네? 고! 짧게 볼 수 있어서 좋다, 오히려. 선도부 <clears throat> 유치장에 갇혀있는 미식연구회 일당들. 와, 트리플 나도 먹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뺏겨버렸습니다. 아니, 그걸 왜 근데 또 뺏었대? <clears throat> 뭐야 그게? 너희는 냄새라도 맡았잖아. 엄청 귀한 거라며. 그렇습니다. 그 농후하고 독특한 향기 평생 잊을 수 없겠죠? 먹고 싶었는데 트리플. <laughs> 야, 이놈들아! 니들만 맛있는 거 먹기냐? 우리도 나눠줘! 시끄럽다. 유치장 안에서는 정숙하라고. 압수한 물품은 일단 범죄에 연루된 게 아닌지 확인한 후 돌려드릴 겁니다. 한 달 정도 걸릴 거예요. <clears throat> 조졌네? 아, 잠깐 이거 좀 내려드릴게요. 한 달이면 곤란한데. 상했겠다, 그러면은. 향기라도 맡을래요, 이즈미씨? 속옷을 건네면서 그런 데서 하지 마. <laughs> 아씨. 이게 뭔데? 네 팬티 같은 거 흥미 없다고, 아카리. 모르시는 말씀 이 속옷으로 말할 것 같으면 무려 그 트리플을 감쌌던 것이.
아, 이거 맞냐? 이거 아, 아 이럴 수도 없고. 야, 아무리 아무리 안 입은 새 속옷이라지만 속옷의 형태인 그 무언가를 보고 맡아버리. 야, 약간 왠지 모르게 하나코가 생각나는데?
검은 다이아몬드라고 불리는 그 향기가 그대로 남아있다고요? 저 맡을래!
아, 음. <laughs> 아, 선 넘을까봐 나는 차마 말을 추가로 하진 않겠습니다, 저는. 예, 그렇군요. 속옷으로 트러플을 감쌌단 말이야? 음. 음.
이게 바로 트리플의 향기. 잊어버리기 전에 뇌에 각인해둬야 해.
야, 여기 준코가 제일 정상이냐?
여기 제정신인 녀석은 없는 거냐? 과연 맛을 위해서 공부하는 <laughs>
공...
공부하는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이즈미 씨.
음! 음! 공부하는 모습이 아름답다. 정말 하나도 거를 말이 없네.
아니, 누가 봐도 기분 나쁜 변태의 모습이거든.
안녕, 모두들! 어!
아, 깜짝이야, 선생님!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어머, 선생님은 여기 왜 계신 거예요? 분명 또 이상한 짓 하다가 잡혀온 거겠죠. 정말이지 질리지도 않는 분입니다.
어, 나는 너네처럼 팬티를 막 냄새 맡거나 그러진 않거든? 누명을 쓰고 있는 거라고. 난 억울해. 말하자면 길어.
듣지 않아도 뭔지 알 것 같은데 내가 입 밖으로 내진 않겠지만.
<clears throat> 어. <laughs> 아 자꾸 아 자꾸 아, 아 자꾸 머릿속에서 자꾸 <laughs> 왜 애니메이션이 생각나는 것 같지? 아. 멈춰 내야! 멈춰! 멈춰!
선생님, 이게 바로 트리펠의 향기래. 같이 냄새라도 맡자.
오케이!
아, 선생님, 실례했어. 정말 오해할 줄 몰랐어. 누가 학교 수영장에서 알몸으로 수영하고 있다는 신고만으로 선생님을 구금한 건 확실히 내가 성급했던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평소에 행실을 잘. 어때 선생님? 정말이지 속에서 좋은 향기가 나고 있지?
아, 아니야! 이건 오해다! 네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라!
변명은 지옥에서 듣지.
아!
가끔은 제가 이런 게임 한다는 게 참 부끄럽네요.
야, 사람들이 센세는 개엔나만 가면 이상해지는 한 게 이런 거였구나. 이런 거였어.
이거 사 화까지인가?
내가 뭘 본 거지? 여태껏 본 것 중에 진짜 역대급이다.
아니, 센세가 진짜 여기서 좀 이상해졌는데?
크.
원래 센세라면은 암만 그래도 속옷은 좋음 했을 것 같은데, 물론 선택은 내가 했지만. <laughs> 물론 선택은 내가 했지만. 음. 편견 없는 맛.
음.
하... 밀레니엄의 베리타스 연구실에 방문한 미식연구회. 그러니까 수용체가 있는 사람은 민트를 비누나 샴푸 맛, 샴푸 맛으로 느끼는 거야. 이게 단일 염기 다항성 유전자라서. 좋은 얘기군요. 그러니까 치료가 불가능하다? 민트를 좋아하는 게 병은 아니잖아. 고칠 필요가 있어? 누가 민트를 좋아하는데? 얘는 좀 병으로 취급할 만한 하지 않나? 얘는 좀 병으로 취급할 만한데? 맞아, 너무하잖아. 사람을 환자 취급하고. 그런 얘기가 아니라잖아. 이 정도라면 문제가 심한 거라고. 코나 혀에 문제가 있는 걸지도 몰라. 병리학적으로 문제가 되는 순간은 일상에 지장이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 아까 본 모든 동아리 이야기가 이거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덜하지 않답니다.
대체 어느 정도길래... 이 문제의 시작은 삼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너네 안 태어나지 않았니? 너무 거슬러 올라갔잖아. 어디까지 끌고 갈 셈이야. 그냥 어제만 해도 민트 주스라는 걸 만들어서 팔다가 선도부한테 걸려서 유치장에 갇히기도 했고. 왜? 민트 주스 그건 뭐지? 음. 확실히 이상한 음료이긴 한데 잡혀갈 정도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닐 텐데. 맞아. 이게 다 혐오론자들의 음모야. 민트 혐오 멈춰라! 민트 주스라고 해놓고 치약을 물에 타서 팔았거든요. 너넨 그냥 나오지 마라. 아, 그럼 인정. 하! 이오리 녀석도 불량식품 어쩌고 하면서 잡아갔으니까. 이오리, 게헨나 선도부. 참고, 민트 성애자. 아, 진짜? 민트를 좋아해? 맛은 민트 주스랑 똑같은데 치아 건강에도 좋고 싸고. 그딴 걸 누가 먹어? 네가 평소에 먹는 걸 돈 주고 팔지 말란 말이야. 이걸 먹는다고? 하여튼 이즈미 씨는 수용체가 없기 때문에 민트를 맛있다고 느끼는 거니까 그렇지 않았다면 샴푸나 비누 같은 맛으로 인지했겠지. 그러니까 선천적인 문제라서 어쩔 수 없는 거야. 맞아. 아무리 나라도 샴푸나 비누를 먹진 않는다고. 이건 그냥 내가 맛있다고 생각하니까 먹는 거야. 아, 어쩔 수 없는 거려나. 그런 거지. 뭐 기왕 연구소까지 온 김에 수용체가 있는지 확인이라도 해볼래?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으면 관용도 생기는 법이니까. 어머나, 재밌겠네요. 에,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민트를 샴푸로 느끼냐 아니냐 알아볼 수 있다는 거지? 이 또한 맛의 궁극을 추구하는 일환, 흥미가 생기네요. 자, 입을 아 해봐. 금방 돼. 과연? 잠시 뒤.
결과 나왔어. 아카리 씨는 수용체 없음. 어라, 그런가요? 제가 민트를 싫어한다고 생각한 건 선입견. 다음엔 편견 없이 한번 먹어보는 것도 좋겠지.
걘 민트가 싫을 수도 있지.
하루나 씨는 있음. 민트란 샴푸나 비누 같은 맛이었겠네. <laughs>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역시 디엔에이 레벨의 문제였던 거군요. 물론 그렇다고 차별하거나 하진 않을 거지만.
음, 그래?
준코 씨는 수용체 없음. 뭐, 나는 뭐든 잘 먹으니까. 그 다음 이즈미 씨는 당연히 없는 거 아니야? 엄청 좋아하니까. 응, 민트 맛있어. 근데 왜 이 맛있는 걸 싫어하는지 모르겠단 말이야.
어.
이즈미 씨는 수용체 있음이라고 나오는데.
아이.
뭐, 뭐야? 어머나, 그럼 이즈미 씨는 민트를 먹을 때 샴푸나 비누처럼 느낀다는... 어라? 왜? 이게 샴푸 맛이었어? 먹으면서도 몰랐던 거냐? 아, 아니, 알면서도 먹었던 얘기잖아. 음, 세상에는 샴푸나 비누 맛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있으려나? 있겠지? 무슨 소리야? 그런 사람이 어딨어? 비누나 샴푸 맛이 나는데 그걸 왜 먹냐? 바보냐? 바보지 너! 으, 예, 이게 샴푸 맛이었다니, 진짜로. 그럼 이제 샴푸를 먹어도 된다는 얘기지? 먹지 말라고!
에휴, 에휴.
이것이 에덴 조약이 추가되기 전에 있었던 블루 아카이브의 광기다.
에덴조약 전이었단 말입니까, 이것이? 정말? 정말로?
아, 참고로 이즈미가 들고 있는 햄버거엔 초콜릿이 들어가 있다.
아니, 꼭 그렇게 먹는 거야? 걔는? 그냥 일반적인 햄버거 안 먹어요? 아.
내가 웬만하면 웃긴 거 보고 눈물 빼고 잘 안 웃는데 오늘은 역대급이다.
<laughs> 오늘 좀 나도 좀 충격이긴 했어. 나 선생님이 이런 줄 몰랐거든. <laughs> 개웃김 그냥. <laughs>
<clears throat> 오늘 급식도 맛없어. 계란 프라이라며 어딨는데. 이건 삶은 달걀 아닙니까? 어째서 이런 걸 주는 거죠? 급식표에는 분명. 거참 시끄럽네. 대충대충 먹어. 삶은 달걀도 나름 맛있다고. 맞아요. 안 먹을 거면 저 주시겠어요? 저는 좋아해요, 삶은 계란. 음, 맛없어, 계란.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식단표에는 분명 계란 프라이라고 적혀있는데 삶은 달걀이 나왔다는 건 음식에 대한 예의도 학생에 대한 예의도 아닙니다. 용납할 수 없어요. 급양부에 항의하러 가겠습니다. 그치? 약간 뭐랄까. 뭔가 강정이 나온다 해서 좋아했는데 버섯 강정이다? 좀 선 넘거든요. 급양부 조리실. 알아, 안다고. 그치만 계란 프라이 사천 개를 나 혼자서 두 시간 안에 만들 순 없단 말이야. 추리도 결석했고 식용유도 없고 프라이팬도 한 개뿐이라고.
이즈미는 지난번 여름 이벤트에서도 나왔지만 일반 음식 먹을 때도 무언가 부족하다면서 폐기한 걸 집어넣어서 먹습니다.
오, no. 뭐 대충 그런 사정일 줄 알았습니다. 어쩔 수 없죠. 그럼 우리가 돕겠습니다. 계란 프라이를 해드리죠. 여기 우리 식용유도 가져왔습니다. 어? 어머나, 친절한 미식부가 곤란에 빠진 급양부를 돕는 과정. 이것이 우정이겠네요. 참나, 어쩔 수 없지. 이런 전개일 줄 알았어. 그럼 오랜만에 요리 솜씨 발휘해볼까? 뭐, 자, 잠깐만, 마음대로 만지지 마. 와, 그럼 여기 있는 계란 다 먹어도 되는 거야? 거, 거긴 잠깐! 요리부터 해야지. 먹는 건 나중. 괜찮아, 나 날계란 덮밥 좋아하거든. 이 계란 바구니를. 어?
아...
아우, 아까운 계란이. 준코씨, 발밑 식용유가 으, 으, 미끄러진다! 자, 잡아줘, 하루나! 어, 어, 제가 잡았어요. 어머나, 멈추지 않는데. <laughs> 하루나씨, 거기 있으면 위험해요. 아, 계란이 온몸에 끈적끈적하게. 으, 잠깐만, 천장이 기울고 있는데 조, 조심해!
아, 잠깐만. 너네 도와주러 온 거 아니... 도와주러 온 거 아니야?
<laughs> 움직이지 마, 이즈미. 발버둥 치면 또 반죽되잖아.
이대로라면 미식부가 거대한 타코야키가 되어버립니다.
음, 타코야키 재료로 취급당해버리는 건가요? 이건 나름대로. 으, 타코야키 싫어. 아니, 좋지만 되는 건 싫어.
허우적 허우적. 화당탕.
불쌍. 어, 불쌍해. 어, 불쌍해. 쟤 약간 요리를 잘하는데 시설이 좋지가 않아서 저렇게 그냥 가성비로 하는 건가요? 저 친구는? 내가 알기로 <clears throat> 내가 알기로 되게 요리 잘한다고 알고 있는데 사람도 없고 혼자라서. 음, <clears throat> 잘 봤습니다. 다음 거 뭐 볼까요?
이즈미는 진짜로 진심으로 세상 모든 것이 맛있다고 느끼는 것이다.
정보, 이즈미는 키보토스에서 유일하게 주리가 만든 음식도 맛있게 먹는다.
근데 이즈미가 맛없다고 하면 진짜 그건 문제 있는 거다.
<clears throat> 담당 걸로 가야겠네. <clears throat>
아니면 그냥 표정.
과정 끊고.